2021만 826일 용할 양식 소감 절망의 수렁에서 드리는 기도. 말씀 시편 69편 1절에서 18절까지. 요절 1절 2절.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하나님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도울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구원을 이루시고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십니다. 다윗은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 그의 영혼까지 절망의 물결이 잠식하여 들어왔습니다. 가족들도 외면하고 그를 돕던 공동체에서도 비방받고 있습니다. 대적은 말할 필요가 없이 더욱 비웃고 공격합니다. 이 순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 절박한 그 순간 다윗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유일한 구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소리 높여 기도하며 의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고난과 절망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누구나 이 세상 그 무엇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절박한 순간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평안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죄와 죽음의 그늘을 피할 자는 없습니다. 그 무엇도 구원할 수 없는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는 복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유일한 구원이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의지하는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